지금 오, 진짜 오, 진짜 잡힐 뻔했어. 무서워. <laughs> 안녕하세요. 이틀 동안 눈사람을 잡아라를 하다가 녹초가 돼서 돌아온 목겜TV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과 참여를 해주셔서 감동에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저를 녹초로 만들었던 그 영상들을 준비했는데요. 총 62번의 경기가 이루어졌고요. 패배하는 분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18명이 성공을 했습니다. 오! 몇 시간을 했는지 진행을 하면서 와, 진짜 떡실신이 되는 줄 알았는데요. 성공한 18명 중에 과연 누가 500루비를 가져갔을지 영상에서 같이 만나볼 텐데요. 영상을 보기 전에 참여를 하신 분들은 소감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여를 못하셨더라도 다음번에는 꼭 함께하길 기대하겠습니다. 모든 영상을 다 보여드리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서 성공하신 18명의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그럼 목겜TV와 함께하는 아웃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꾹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네, 22번째 도전자 똥쌀따님입니다. 네, 지금 저와 똑같은 서클에 계신 분인데요. 목겜TV와 아이들 서클입니다. 날씨는 많이 좋아졌지만 눈사람은 계속 녹지 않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저는 계속 오! 깜짝이야. 자, 지금 첫 번째 갈고리 들어왔고요. 계속 요리조리 저는 피해 다니기 바쁩니다. 오! 갈고리 같은 경우에는 좀 가까이 와서 쏘는 게 좋은데 살짝살짝 뒤에서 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 하면서 많이 익혀 가시길 바라면서, 자, 지금 한 3번 정도 쐈는데 지금 한 번도 맞지 않았어요. 지금 한 10초 정도 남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서로서로 긴장되는 상태. 자, 과연 우와! 잡혔다! 자, 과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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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야지. 자, 1분 31초 나왔습니다. 두 번째 도전자, 지금 초보자라고 한다라는 분이신데요. 정말 초보자일지는 모르겠지만, 자, 화이팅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이 두 번째 도전, 오, 잠깐, 두 번째 도전자라서 많이 긴장된 상태예요. 또 한 번 더 공격을 해왔고, 자, 눈사람이 지금 제가 이렇게 하면서 몇 번이나 잡힐지 모르겠지만, 자, 열심히, 오! 열심히 피하고 있습니다. 어우, 진짜 심장 떨려. 어허, 피했고. 자, 요 앞에서도 이제 살짝살짝 왔다 갔다 지금 랜덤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잠깐, 오, 잡힐 뻔했다 진짜. 이야, 깜짝 놀랐다. 야, 오, 잠깐, 아, 잡혔어. 와, 빨리 맞아, 빨리 맞아, 빨리. 1분 32초 나왔습니다. 32번째 도전자 은혜 클라스님이신데요. 자, 이모티콘을 한 번씩 날려주시고, 그렇죠. 잡더라도 최대한 빨리 끝날 수 있는 린제이를 선택하셨어요. 자, 오구. 자, 제가 있는 위치를 자꾸 노리기 때문에 제가 움직이는 약간 스킬 쏘는 것도 좀 무섭고, 와, 진짜 언제 쏠지 모르기 때문에, 오호, 야, 이번 진짜, 야, 위험했다. 자, 저도 약간씩 약간씩 이렇게 움직이면서 갈고리가 언제 나올지 계속 긴장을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은혜 클라스님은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자, 시간은 계속 계속 흘러가고 있고요. 지금 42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필살기, 오, 잡혔어. 아, 잡혔어. 아, 필살기 빨리 맞아야 되는데 도망가면 안 되는데. 자, 축하합니다. 아, 이번엔 26번째 도전자 BJ 정님입니다. 지금 검은 소 서클이 아마 2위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BJ 정님도 랭게임에서 종종 만나시는 분인데, 자, 갈고리를 성공할 수 있을지. 자, 오! 와! 와, 나 움직이는 거 봤나 보다. 야, 걸릴 뻔했어. 자, 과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creature를 좀 늦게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creature를 의외로 좀 빨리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4번 슬롯에서 갈고리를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와, 자, 계속 계속 깜짝깜짝 놀라는 상태에서 지금 미사일 먹으면서 저는 약간의 여유! 아, 여유 부리다가 잡혔다. 축하합니다. 1분 내에 눈사람을 잡으셨네요. 45번째 도전하실 분은 박만카님. 자, 박만카님은 와우, 바로 갈고리를 쏜 듯한데, 자, 어떻게 될지.
지금 오, 진짜 오, 진짜 잡힐 뻔했어. 무서워. <laughs> 잠깐만. 지금 미아 캐릭터로 오, 똑같은 위치로 한 번 더 공격. 야, 참 눈사람 요리조리 지금 몸은 뚱뚱해도 열심히 잘 피하고 있습니다. 자, 박만카님 잡을 수 있을지. 요리조리 요리조리 저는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지문이 없어질 똥 말똥 하면서 피하고 있습니다. 자, 오, 아, 잡혔다. 아, 그렇지. 이렇게 빨리 와서 잡히는 것이 좋겠죠. 울지 마세요. 자, 13번째 아모르 파티님. 자, 아모르 파티님은 과연 눈사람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열심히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자, 오케이. 아, 이게 지금 열 몇 번째긴 한데 아직까지도 떨리고 있어요. 지금 아까 잠깐 쉬고 했잖아요. 오, 쉬고 했는데 마음의 진정이 안 돼. 지금 어떻게 큰일 났어. 제가 지금 계속 긴장한 상태에서 하면은 오래 못할 것 같아서 저도 노력 해보겠습니다. 지금 갈고리 계속 지금 준비되는 대로 날리는 것 같은데 일단은 creature를 빨리 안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creature를 빨리 잡네요. 아, 앞에 있다 잡혔어. 와, 축하합니다. 아모르 파티. 야, 축하합니다. 10번째 도전자 신클라스님. 자, 신클라스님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와, 진짜 지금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심장이 쿵쾅쿵쾅쿵쾅 뛰고 있습니다. 물론 도전자분들도 잡아야 되니까 많이 긴장하면서 하실 텐데, 와, 안 잡히려고 도망다니는 저 또한 지금 많이 떨리고 힘듭니다. 자, 빨리 1분. 오우, 1분이 이렇게 길 줄 몰랐어. 나 30초만 할걸. <laughs> 야, 1분 너무 깁니다. 지금 도망다니기가 와, 무슨 도둑되는 것도 아니고 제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닌데 매우 떨립니다 지금. 자, 신클라스님 열심히 갈고리를 보내고, 아! 와, 연속. 와, 연속에 잡혔다 진짜. 축하합니다, 신클라스님. 자, 이번에는 59번째 계정 사라진 사람. 계정이 사라져가지고 많이 속상했겠지만 이번에 눈사람을 잡고 성공하셔서 루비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 아직 갈고리를 아끼고 있으신데, 오, 자, 잘 피했고요. 자, 파이팅해서 열심히 눈사람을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꾸 제가 있는 반대편에 쏘면 안 되지. 요요요요요. 자, 레벨 10인 계정 사라진 사람. 자, 요리조리. 아, 언제 쓸지 모르니까 지금 너무 긴장돼요. 오케이, 피했고 지금 세 번째였나요? 오, 아, 잡혔다. 야, 잡혔다. 잡히자마자 바로 미사일. 오, 1분 42초. 자, 53번째 또 졌다. 또 졌다님. 자, 지금 서클 1위인 바코드 서클에 계신 분인 것 같네요. 자, 또 졌다님 또 지면 어떡하지? 자, 열심히 화이팅 해주시고요. 눈사람을 잡아서 루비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갈고리 실패했고요. 갈고리는 좀 가까이 쏘셔야 되죠. 오케이. 저도 지금 살짝 좀 게임을 많이 하면서 많이 지친 <laughs> 상태지만 이 타이밍을 잘 잡으시면 이길 수 있어요. 자, 저도 지금 손가락이 많이 지친 상태에서 움직임이 좀, 둔해져서 잡혔어. 아, 잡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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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셔야 되는데 막 도망가셔. 아, 좀 더 일찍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52번째 도전자는 핫징이님입니다. 핫징이님도 제가 처음 시작할 쯤에 좀 많이 만나셨던 분 그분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벌써 레벨이 14까지 올라가 계십니다. 물론 실력도 좋은 걸로 알고 있고요. 첫 번째 갈고리 잘 피했습니다. 아, 왠지 이분한테는 금방 잡힐 것 같아. 핫징이님한테는 금방 잡힐 것 같지만 제가 좀 지쳤지만 그래도 잘 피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잘 잡아주세요. 오, 와우. 와, 진짜 깜짝. 제가 끝으로 도망가는 거 알고서, 오, 잠깐, 아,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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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미아를 잡았습니다. 61번째 도전자 나옥영어님. 자, 빨간 모자를 두른 미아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자, 과연 눈사람 모겜TV를 잡을 수 있을지. 지금 레벨이 낮다 보니까 지금 갈고리 레벨도 낮으신 것 같아요. 지금 빨간색에 약한 갈고리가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 레벨 1이라서 아, 눈사람 못 잡을 것 같은데. 오, 잡혔다. 이야, 이거 진짜 레벨 낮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 잡혔습니다. 축하합니다.
세 번째 도전자는 레고님입니다. 아우, 지금 제가 손이 바들바들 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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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와, 진짜 이거 한 세 판째인데 이 긴장이 놓쳐지지가 않아요. 지금 오, 지금 너무 긴장된 상태에서 하니까 좀 약간 경직된 것 같기도 하고, 자, 두 번째 지금 잡혔기 때문에 세 번째 경기에서는 잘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모겜TV 눈사람 화이팅 하면서 자, 열심히 피해 보겠습니다. 레고님도 지금 열심히 4번 슬로 세도코, 아, 잡혔다. 잘못 피했다. 야, 1분 49초. 오, 빨랐어, 빨랐어. 와, 빨랐어. 축하합니다. 자, 바로 네 번째 경기 브렉 그리고 다음님인데요. 현재 1위 서클이죠. 바코드 서클에 계시네요. 왠지 실력자인 것 같아서 어우, 금방 잡히지 않을까, 지금 연속으로 계속 잡히지 않을까 지금 걱정이 되고 있는데, 와, 이러다가 지금 저 루비 쿠폰 동나겠습니다. 동나지 않게 지금 잘 피해야 되는데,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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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역시 확실히 잘하시는 분들은 뭔가 다릅니다. 뭔가 제가 지금 피하면서도 지금 많이 긴장된 상태. 아, 피했는데 맞았어. 어떡해. 아무튼 잡혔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쿠폰 동나겠다. 38번째 도전자는 다라미 애호가님입니다. 랄랄라, 발음이 잘 안되네. 자, 따봉과 함께, 자, 바코드 서클에 계신 분이네요. 자, 도전하시는 분들이 바코드 서클, 검은소 서클, 모겜TV 아이들 다양하게 지금 많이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으신데요. 자, 과연 다라미 애호가님은 저를 잡을 수 있을지. 레벨도 높아가지고 아마 꽤 실력이 좋으실 것 같아요. 오, 잠깐만, 뭐야? 오, 순간이동하면서 쐈어. 와, 축하합니다. 잡혔네요. 역시 대단. 자, 45번째 도전하실 분은 베이비님입니다. 베이비님. 자, 뒤에는 영어님. <laughs> 자, 아무튼, 아, 이렇게 웃을 때가 아니야, 지금. 자, 긴장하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저를 잡아왔어요. 지금 어떻게 45번째 경기까지 왔는데 아직 남은 도전자분들을 위해서, 와, 잡혔다. 야, 예사롭지 않아. 지금 더 빨리 맞으셨어야 되는데, 아, 진짜 아쉽다. 거의 신기록이신데 축하합니다.
자, 39번째 만두를 찬양해 분이시고요. 과연 미아로 가져오셨는데 눈사람을 잡을 수 있을지. 자, 한번 응원 파이팅 파이팅 합니다. 저는 똑같이 열심히 피할 거니까요. 잡을 테면 잡아봐. 오, 뭐야? 아, 잡을 테면 진짜 잡혔다. 와, 2분 7초 1등일 것 같은데요? 자, 42번째 도전자는 숨은 고수 스승님입니다. 와, 고수의 스승이라면 어우, 정말 잘하는 거 아닌가요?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눈사람을 어떻게, 오, 뭐야? 아, 잡혔어, 진짜. 이 뭐야? 와, 2분 11초. 와, 진짜 19초 만에 잡혔습니다.
모겜TV.
네, 여기까지 18위부터 1위까지 눈사람을 잡아라 성공하신 분들의 영상을 모아봤는데요. 와, 진짜 이게 살짝의 운도 필요하고 저의 컨디션, 그 다음에 도전자의 컨디션도 좋아야 하지만 19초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도전자 분들이 있었는데요. 모겜TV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마운 마음 잊지 않을 거고요. 다음 영상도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겜TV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뿅!